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원주택에 살면서 테라스 지붕 없어서 비만 오면 집안에만 갇혀 계시나요? 오늘 우리 아버지 방식 DIY로 완전 해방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전원 생활의 묘미가 뭐예요? 바로 자연과 함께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테라스 지붕이 없으면 비 오는 날엔 그 즐거움을 포기해야 해요. 정말 아쉽죠. 70년대, 80년대 우리 아버지들은 뭐든지 내 손으로 만들어 쓰셨어요. 집 앞 평상도 직접 만들고 처마도 연장해서 비 맞지 않는 공간을 만드셨죠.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테라스 지붕을 직접 만들어 보세요. 요즘 DIY 조립형 캐노피는 정말 간단해요. 레고 만들기보다 쉬워요. 핵심은 브라켓 고정이에요. 판넬집은 특수 볼트로 단단히 고정하고 폴리카보네이트 패널은 경사 5도 이상 주면 완벽해요. 비 오는 날에도 테라스에서 차 마시고 책 읽고 가족과 담소 나누는 상상해보세요. 정말 로맨틱하지 않나요? 우리 정신 200%로 주말 이틀이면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가족들과 함께 만드는 과정도 소중한 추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비 올 때마다 집콕하지 말고 우리 아버지 방식 DIY로 테라스 지붕 만들어서 사계절 전원생활 즐겨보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공유로 이 전원생활 꿀팁을 더 많은 분들과 나눠주세요.